오늘도 우리 증시는 백신 전쟁, 백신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렸는데요. 오늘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던 종목들이 대부분 좋은 시세를 보였었는데요. 오늘 그 후속 전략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아직 못 사신 분들이 준비할 만한 종목들이 있는지 함께 또 알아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입니다. 오늘 제약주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여전히 확진자 수가 많이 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지난 십일월 십이일 날에 제가 이제 제일의, 제이의 셀트리온이 탄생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종목들을 공개를 해드렸었죠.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것들이 현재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화이자나 모더나 이런 것들이 막 움직이면서 시세를 막 끌어올리고 있었었는데, 걔네만 백신이냐? 걔네 말고도 지금 우리나라도 있고 또 찾아보면은 아스트라제네카도 있고 중국도 있고 막 그런 말씀 드렸었잖아요. 올라가지 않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 이제 함께 봤던 종목들이 이제 어떤 것들이었냐면은 바로 이제 요거였어요. 항상 우리는 알고, 알고 있죠. 주식을 살 때는 언제나 주가가 악재가 있어서 빠졌을 때 바닥에서 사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 이미 어, 구월 달에 임상 부작용이 있었지만 최근에 다시 임상 재개가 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관련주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다는 부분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것만 관련주들이 엮여 있어서 이제 올라갔었는데, 제가 유나이티드 제약이나 진매트릭스 이런 것들을 같이 설명을 드렸었죠. 에스케이케미칼도 잘 갔고요. 그래서 오늘장 기준으로 에스케이케미칼 우선주는 지난 십이일 이후로 어, 십칠만 원대 주가가 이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살짝 지금 시세를 내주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진매트릭스는 지난 십이일 기준으로 십삼일부터 우리가 살 수 있었으니까 요때였었죠. 요때 기준으로 오늘까지 올라오면서 주가가 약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네, 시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들어가셔서 수익 내신 분들은 전부 축하 말씀을 드리겠고, 중요한 건 아직도 끝나지 않은 흐름이라는 게 더 중요하죠. 이러다 뭐 백 퍼센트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진매트릭스가 이제 대박이 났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 그 다음 드렸던 게 유나이티드 제약. 유나이티드 제약은 굉장히 바닥에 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사시기에 좋지 않았을까 해요. 그래서 십이일 날 바닥, 십삼일 날 흐름 잡아놓고 삼 일 살짝 흔들고 오늘 장중 이제 상한가로 가는 모습이었었는데, 뭐 요것도 잘 보유하셨다면 오늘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이 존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늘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얘네가 이제 올라간 이유, 올라간 이유를 보면은 아스트라제네카 차례가 왔어요.
그러니까 화이자 모더나가 나오면서 굉장히 그런 게 있었잖아요. 뭐 화이자는 저기 씨이오가 그 호재 발표하면서 홀랑 뭐 육십억치 팔아먹고, 이번에 모더나도 그랬더라고요. 모더나도 씨엠오하고 씨이오 둘 다 중요한 직책 있는 사람들이 이번에 호재 결과 막 뻥 터트려 놓고 거기다 뭐 십사억 원치가 팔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인식이 조금 거시기해진 상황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순서가 되다 보니까 딱 나온 거죠. 제가 예전 영상을 통해서도 미국 대선이 끝나면 그 다음은 백신 전쟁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지금이 그런 상황이에요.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차례가 됐고, 이제 임상 결과가 곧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십일월 달부터 준비를 해야죠. 연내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쪽에서도 똥줄이 탔겠죠. 화이자, 모더나가 하루 차이로 막 호재들이 나오는 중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호재가 나왔고, 결국 오늘 지금 지금까지 속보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제 나온 정보들을 요약을 해보면은 효과가 있었다. 이제 보시면 고령층의 강력한 면역 반응을 확인했다. 그리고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즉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케이케미칼이 이제 수혜 종목이죠. 바이오사이언스에서 위탁 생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물량을 챙기기가 좋다라는 거, 이런 게 이제 호재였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바이오 제약주도 얘 때문에 좀 호재가 된 게 있어요. 왜냐면 외국 거는 우리가 수입하기가 순번에 많이 딸려요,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일 회 사 달러라는 부분이 있는데, 사 달러. 뭐 햄버거도 아니고, 그래서 사 달러로 우리가 이제 저렴, 비용적으로도 가장 싸다는 부분이 오늘 시장에서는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관련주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케이케미칼은 여전히 우상향 중에 있고, 진매트릭스는 신고가 돌파, 유나이티드 제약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시작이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미리 선취하신 분들은 이미 수십 프로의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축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직 못 사신 분들은 오르지 않은 것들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쟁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한쪽 또 다른 쪽 막 돌아가면서 치고받고 하는 거니까. 오늘은 아스트라제네카가 잘 갔지만 또 모르는 거거든요. 내일은 화이자가 강할 수도, 모더나가 강할 수도, 또는 콜드체인이 강할 수도 있는 거니까 계속 우리 관심 선상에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른 제약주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투자의 기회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때 중국의 시노팜이나 그때 관련주로 드렸던 아이큐어, 그리고 이제 존슨앤존슨, 티앤알 바이오팹, 인콘 이런 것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보시면 아이큐어도 잘 갔어요.
요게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타이밍이 되게 절묘했던 게 제가 십이일 날 영상을 찍고 십삼 일부터 이제 올라갔었어요. 요때 대비해서 여기 이제 십칠 일 날 급등이 한번 터졌었죠. 아이큐어가. 그때 이제 한 삼십육 퍼센트 맥시멈, 그 지금도 진행 중이죠. 그래서 아이큐어 삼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 티엔알 바이오팹이 이제 오늘까지 상승이 나왔죠. 얘도 십이일 날 영상 찍고 십삼 일 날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면서 요것 또한 뭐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오늘 시세가 나왔고, 인콘의 경우가 대박이었죠. 인콘은 소리도 없이 올라갔는데 정말 조용하다가 어제 오늘 양일간 터졌어요. 어제 십팔 퍼센트 오늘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얘도 이제, 어, 십삼 일 기준으로 해서 영상 다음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이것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무서운 거는 이제 시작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약주가 지금 돌아가면서 올라가는데 불과 이 종목들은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이렇게 기대가 높지 않았어요. 기대치가 높지 않았던 부분이었었는데 돌아가면서 가고 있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바로 이 순환매라는 단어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도 기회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화이자 모더나 관련주도 저는 계속 보고 있어요. 오늘 비록 오늘 하락을 했지만 분명 이 종목들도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아직 얘네들이 임상을 하고 있는 거지 이게 약이 시판이 돼서 사람들한테 아직 투여가 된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더 볼 필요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좀 봐야 한다. 그리고 지금처럼 확진자가 매년, 아니 매일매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더 이쪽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이 제약업종, 이 분야가 있다면 바로 이 K바이오. 다 외국 회사들 얘기하고 있는데, 아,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이냐. 얼마 전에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는데 바로 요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더민주당의 우리 주요 지도, 지도 그 층에서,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의 그 코로나 백신 임상에 참여하겠다고 자진, 자진 참여를 이제 한 뉴스가 있었어요. 자, 이제 정리하자면 이런 내용인데, 어, 셀트리온 백신 임상 참여 참여했다는 거는 아직 이제 우리나라가 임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빨리 진행을 하고 싶어하는 우리 정치권의 그런 액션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수많은 지금 기업들이 백신 임상하고 있는데 왜 셀트리온이냐, 왜 우리나라 기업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약간 우리 K바이오를 밀어주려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요즘에 K바이오 뉴스는 뭐 워낙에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문 대통령 역시도 이르면 연내 백신 치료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 이르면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그 한편으로는 거슬리는 부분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기대를 되게 많이 할 수도 있, 하게 되는 단어죠. 우리나라도 백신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연내 이제, 어, 기대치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백신 관련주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딱 보면 있잖아요. 한국 백신 어디 어디요. 우리나라는 제넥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이런 느낌들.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안 그래도 또 제넥신이 또 인도네시아 쪽에 백신 공급을 했다는 소식이 좀 들려왔는데 다 소-, 호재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우리나라 백신도 이 백신 전쟁에 가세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 예상한 것보다 모든 시나리오들이 빨리 돌아오고 있어요. 지난번 항공주 같은 경우도 내년 초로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좀 놀랐었는데 백신도 우리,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더 빨리 현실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주들 잘 보셔야 되겠고요. 요거는 좀 잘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뉴스가 나온 게 뭐가 있냐면 백신 계약을 서두르지 않는 한국이다. 한국은 백신 계약을 서두르지 않는데요. 다른 나라는 사망자도 지금 누적 엄청나고 있고 확진자 수가 우리는 뭐 삼백 명대지만 걔네는 만 명, 십만 명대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지금 이거를 빨리 확보하는 게 지금 급선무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는 서두르지 않는다. 뭐 방어가 잘 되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접종하는 그 타이밍을 가능한 한 빨리가 아니라 우리나라는 내년 하반기 정도로 예상하고 있다고 하고 있어요. 그럼 내년 하반기는 어떤 수준이냐면 이미 외산 백신들이나 치료제들이 나와서 다 이미 접종을 하, 하고 있을 과정이나 하고 난 뒤일 수도 있어요. 빠르게 진행된다면. 근데 우리나라는 되게 느긋하게 잡고 있는 이유가 방역이 잘 되는 이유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백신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산 백신도 국산 치료제도 기대를 좀 하자는 거죠. 한국산 K바이오도. 왜냐면 우리 정부가 지금 밀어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관련된 기업들도 좀 더디더라도 보실 필요가 있어요. 제가 항상 주식을 볼 때는 악재에 사서 호재에 팔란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립니다. 지난번에도 확인하셨겠죠? 근데 이번에도 제가 이거는 정확하게 십일월 십일일 날 우리 빼빼로데이 날 제가 본 뉴스인데요. 정말 기분 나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이게 한 언론사에서 나온 뉴스를 제가 캡처해놨는데 K바이오가 깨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K바이오에 대해서 약간 안티성 기사가 나왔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은 최근 오 년간 기술 수출 계약 해지와 반환 사례를 정리하면서 굉장히 기분 나쁜 뉴스가 나왔어요. 브릿지바이오, 한미약품, 그러니까 계약액은 이만큼인데 실수령액은 그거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이거는 허상이다라는 그런 것들을 보여줬어요. 인보사 같은 경우는 난리 났죠. 빵원, 동아에스티, 뭐 이런 거, 유한양행. 이게 십일월 십일일이었고 제가 영상을 찍은 게 십일월 십이일이었고 주가 상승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올라갔어요. 이제 정리되시죠? 악재, 악재에 사는 거예요. 악재. 악재에 사는 거. 이번에 이차전지 배터리 화재, 화재 나고 리콜 나왔어요. 전 이차전지 보고 있습니다.
또 자율주행차가 테스트하다 사람 쳤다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어요. 미래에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주가가 빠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어, 남들과 똑같은 정보들이 아니라 좀 다른, 그리고 좀 기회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항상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수익을 못 내신 분들도 기회는 또 있습니다. 아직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천천히 공략해 보시면 좋겠고, 어, 영상 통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사만 명이 넘었더라고요. 삼만 명일 때가 얼마 전이었었는데 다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고 응원하신 탓에 채널이 이렇게 크고 있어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과 또 제 영상 그리고 방송시간 이외에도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어플 그리고 카톡방 통해서 가지고 소통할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저희가 또 종목들도 계속 드리고 하고 있거든요. 리딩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쪽 통해서 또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